아, 저
<laughs> 아, <laughs> 저는 집도 있고 시골에 땅도 조금 사놓은 게 있어요.
예.
할아버지께서 세금 때문에 엄마 안 거치고 바로 물려주셔서. <laughs>
네.
아, 뭐 이런 게 부동산 플러팅일까요? <clears throat> 제가 성형외과 상담실장 하고 있어요. 이게 인센티브제로 되다 보니까 연봉이 뭐 거의 업계 탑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근데 뭐 건축사가 뭐 어느 정도 버는지 모르겠지만
네.
그냥 몸만 오셔서 그냥 살림만 하셔도 돼요.
네.
아, 얼마 전에 이혼하셨다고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직.
이게 나쁜 일이 있고 하면 또 좋은 일도 따라오니까 이게 인생에 꺼짐이 있으면 또 채워 넣으면 되고. 아우, 여기도 너무 많이 꺼졌다. 좀
네. 예?
같이 채워 넣으면 너무 좋. 아, 아니 아무것도 아니고 너무 훌륭하세요. 지금 훌륭하시고 저는 마음에 결정을 내렸어요.
네. 네, 뭘 어떻게.
아드님의 엄마가 돼드릴게요.
네.